안녕하십니까? 씨에스뉴스 시청자 여러분, 씨에스뉴스 아나운서 김현지.
기자 서재균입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삼 년에 인사드리는 마지막 씨에스 뉴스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번 한 해도 저희 뉴스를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에 대한 감사의 인사로 시작합니다.
네, 매달 씨에스 쉐어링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저희는 시청자분들이 존재하시기 때문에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준비할 수 있는데요. 오늘도 시청자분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올해의 마지막 씨에스뉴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일월 십오일과 십육일 양일간 이천이십삼 년 시월 명예의 전당이 성공적으로 개최되었습니다. 명예의 전당은 씨에스 쉐어링에서 우수사원을 시상하며 쉐어러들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행사로 마곡, 홍대센터 두 곳 모두에서 진행되었으며 임지은 대표가 직접 시상했습니다. 서재균 기자 연결하여 자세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서재균 기자.
네, 저는 지금 CS쉐어링 마곡센터에 나와 있는데요. 이번 시상에서는 최우수 실장의 소감이 이목을 끌었습니다. 최우수 실장은 유닛의 업무 실적과 더불어 상담 품질 및 조직관리 영역에서 높은 점수를 받은 실장이 수상할 수 있으며 이번 명예의 전당부터 새롭게 시상하는 부문입니다. 마곡센터 수상자는 새로운 상을 만들어 보상을 아끼지 않으시는 임지은 대표에 대한 감사 인사로 소감을 시작하셨는데요. 얼마 전 입사 삼 년 차가 된 자신을 고인물에 비유하며 썩지 않고 항상 순환하여 발전하는 사람이 되겠다는 유쾌한 다짐을 전해주셨습니다.
이제 이달의 최우수 실장이라는 상이 이번에 새로 생겼는데 어, 저희 이제 경기가 이렇게 계속해서 불황임에도 <laughs> 지속적인 인정과 이제 보상 체계를 끊임없이 아끼시지 않으시는 저 대표님께 일단 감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사실 얼마 전에 이틀 전에 입사 삼 년 차가 되었습니다. 네. 장난식으로 이제 저는 좀 고인물이다라는 말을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고인물은 어, 썩기 마련이라는 말이 있듯이 저도 이제 썩지 않게 항상 어, 회전하고 순환하고 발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서 다시 이제 초심으로 돌아가는 마음으로 한 번 더 어, 상을 받을 수 있도록.
또한 홍대센터의 한 수상 소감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고 합니다. 씨에스 쉐어링에 재직 중이신 쉐어러 부부가 있는데요. 그중 남편이 최우수 사원에 선정되어 전한 소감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은 서재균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홍대센터 시월 최우수 사원은 명예전당에서 처음 수상하는 직원이었는데요. 올해 일월 입사한 뒤로 명예전당 수상자들을 부러워하며 노력해왔는데 이 상을 받게 되어 너무 기쁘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또한 아내도 다른 부서에서 상담사로 일하고 있어 궁금한 점에 대해 자주 물어봤다고 했는데요. 이에 대해 임지은 대표는 씨에스쉐어링은 한 가정이 만족하며 다니는 회사라는 점에서 보람을 느낀다고 답했습니다.
저희 아내가 같이 일을 하고 있어서 네, 제가 그 일을 하면서 많이 도움을 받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저 제 주변에 많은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좋은 자리에 좋은 이런 최우수 사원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행사 마지막으로는 임지은 대표의 격려사가 이어졌습니다. 우리에게 업무가 있는 것은 클라이언트가 우리를 믿고 맡겼기 때문이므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전문적 상담가의 자세로 임해야 함을 전했는데요. CS쉐어링 창립 초기에 맡았던 고객사 프로젝트를 육 년 동안 이어오고 있는 쉐어러의 사례를 들며 이 역시 일상에서 감사하는 시각을 가지고 책임감 있게 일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CS쉐어링 임지은 대표이사가 더플라자 호텔에서 열린 제팔 회 한국경제를 빛낸 인물 앤 경영대상 선정식에서 기술혁신 부문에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삼 한국경제를 빛낸 인물 앤 경영 출판 기념회 및 시상식은 한국 경제 발전을 선도하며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으로 성과를 창출한 경영인을 각 부문별로 선정하여 알리기 위해 산업통상자원부 후원으로 진행되는 행사인데요. 임지은 대표는 앞선 이천이십이 년 제칠 회 한국경제를 빛낸 인물 앤 경영 선정식의 창의혁신 경영 부문에서 한 차례 수상한 바 있다고 하죠. 자세한 소식은 서재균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서재균 기자.
네, CS쉐어링은 중소기업 씨에스 시장의 에이아이씨씨 분야 기술 혁신을 선도하고 있는데요. 전산통합은 물론 챗봇, 무인 접수 시스템, 에이아이 고객 불만 선제감지 대응 시스템, 씨티아이, 스마트 통계 시스템 등을 효율적으로 사용 가능하도록 독보적인 운영 노하우를 기반으로 혁신해 왔으며, 최근에는 이 같은 에이아이씨씨 분야의 기술력을 통해 일이공 다산콜재단과 협업한 이슈 알림이 실증 연구에도 들어갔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와 기술력을 인정받은 CS쉐어링이 본 행사에서 작년 창의혁신 경영부문 수상에 이어 기술혁신 부문을 수상함으로써 이관왕을 달성한 것인데요. 이에 CS쉐어링 임지은 대표는 씨에스 시장은 챗봇, 음성봇 등 에이아이 기술과 이를 운용하는 전문적인 씨에스 매니지먼트의 조화를 통해 더욱 발전해 나가고 있다며, 이를 주도하고 있는 CS쉐어링은 대한민국 대표 씨에스 서비스 및 기술 기업으로서 한국의 씨에스가 글로벌 스탠다드가 될 수 있도록 이바지하겠다는 포부를 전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일월 구일 CS쉐어링 본사에 고객사가 전하는 선물이 왔습니다. 씨에스쉐어러의 진심이 담긴 상담에 감동한 고객이 고객사 측에 앞으로는 고객사 제품만 구매하겠다는 칭찬글을 접수하며 상담사에 대한 포상을 요청한 것인데요. 이에 고객사 측에서도 기업 이미지에 긍정적 영향을 끼친 씨에스 쉐어링과 쉐어러를 칭찬하며 커피와 에그타르트를 선물로 보냈습니다.
또한 고객은 간단한 요청을 했는데 상담사께서 본인 일처럼 공감해 주어 감사했다. 저 역시 서비스업 근무하는 사람인데 손님분들께 어떻게 응대해야 하는지를 배울 수 있었다. 라고 전했다고 하는데요. 씨에스 상담이 기업 이미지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큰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십일월 십일일은 사랑하는 가족, 연인, 친구, 동료 등에게 스틱형 과자인 빼빼로를 주며 마음을 표현하는 빼빼로데이로 유명한데요. 지난 십일월 구일 다가오는 빼빼로데이를 맞이해 씨에스 쉐어링에서도 이벤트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 서재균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서재균 기자.
네, 지난 십일월 구일 CS쉐어링 홍대센터에서 빼빼로데이 이벤트가 진행되었습니다. 쉐어러들에게 오리지널, 아몬드, 누드맛 빼빼로를 나눠준 것인데요. 뿐만 아니라 비타민 젤리와 립밤도 함께 주며 상담사들이 더욱 생기있고 기분 좋은 상담을 제공할 수 있도록 응원했습니다. 이상 씨에스뉴스 서재균 기자였습니다.
네, 서재균 기자 소식 감사합니다. 십일월은 겨울이 다가왔음을 실감하게 되는 추운 날씨였지만 씨에스 쉐어링에서는 고객사로부터의 간식 선물부터 빼빼로데이 이벤트까지 따뜻한 나날들이 이어졌던 것 같은데요. 여기에 늘 명예의 전당 자리를 빛나게 하는 우수한 실력의 직원들과 한국경제를 빛낸 인물 선정행 경영 대상에서 이 년 연속 수상한 임지은 대표의 소식이 더해지니 더욱 든든한 연말 연시인 것 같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얼마 안 남았는데요. 서로를 챙기며 늘 성장하는 쉐어러들처럼 이번 연말에는 잠시 잊었던 주변 사람들에게 사소한 선물이나 작은 칭찬 한마디를 하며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일월에 공개되는 십이월 씨에스 뉴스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돌아보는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씨에스 뉴스 김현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